안녕하세요.
이 초자 세척기가 일반 식기세척기하고 어떻게 달라요?
네. 일반 초자기구 세척, 일반 식기세척기요.
예.
식기세척기는 안에 이제 재질도 틀리고, 요거는 이제 세제가 이제 알칼리 산세제가 들어가고,
재질이 틀리다. 알칼리, 그럼 세제도 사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세제가 있어야 세척이 물로만 한계가 있잖아요.
아, 일반 세제, 알칼리 산세제를 쓴다.
네.
내부는 스테인레스 스틸인 것 같은데?
316 재질, 이제 304가 있고 304가 있어요.
316. 예, 예,
근데 보통은 식기세척기는 304 재질이거나 뭐 그런데 이거는 이제 철이 아예 함유가 안 돼 있는 거죠.
예, 예. 아, 철이 아예 없는 거.
예.
아, 철이 아예 없는 거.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마지막 옵션으로 뭐 마지막 헹굼을 증류수로 하고자 할 때는 이제 그것도 가능, 연결해가지고 이제 증류수 헹굼도 가능한 거죠.
증류수 연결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산염기 세척 한번 하고, 예.
이제 물로 세척을 헹궈주고 마지막에 두 번 정도를 증류수로 이제
그럼 여기서 빠져나오는 폐수는? 예.
보통은 이제 옷으로 많이 버리세요.
그러면 일반 건물은 안 되잖아요.
일반 건물도 다 되죠.
산염기인데?
그 산염기가 강산 강염기가 아니라 물 10리터에 한 20ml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예.
20ml, 30ml.
근데 요 안에서 여기에 무슨 케미칼이 있는지 모르잖아요.
예.
여기.
근데 만약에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게 만약에 폐수로 버린다면은 이것도 이제 폐수 쪽으로 연결해서 버려야 되는 거죠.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저기 뭐야, 오가닉 실험 정도 하는 거밖에 안 되겠구나.
예.
우리 같이 중금속 실험하는 데는 이렇게 버려지면 안 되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한번 전처리 한번 헹궈서 버린 다음에 여기다 용액 그대로 자체로 넣는 게 아니거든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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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예.
예.
아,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한 2, 3일 담궈두거든요.
네.
산염기 용액에다가.
예.
근데 요거는 그냥 세척하는 거니까, 그, 초자 안쪽에 코팅되는 그런 것들까지 씻겨내기는 어렵겠네요.
예. 네. 안에 내부 초자 내부 세척도 가능해요. 여기에서 물이 나와서.
그러니까 이제 오래 담궈두는 역할은 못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아, 아니, 초자를 많이 쓰게 되면 이런 거 하나쯤 있으면 연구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좋죠. 예.
예.
근데 뭐 일반 뭐 제약회사 같은 데나 관공서는 다 쓰거든요.
아, 예, 예. 제약회사나 이런 데는 엄청 쓸 테니까 필요하긴 하겠네.
예. 예, 그쵸. 네.
아, 아, 그렇구나. 아, 알겠습니다. 아, 잘 봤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